희망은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는 것이다. 희망이 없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나 없던 길도 사람이 밟고 다니면 길이 되듯 무형의 희망도 믿게 되면 손으로 잡을 수 있다. 노인이 뜰에 나와 묘목을 심고 있었습니다. 마침 지나가던 나그네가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그 나무에서 언제쯤 열매를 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칠십 년쯤 지나야겠지요. 나그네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때까지 사실 수 있겠습니까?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그건 아니지요. 그러나 내가 태어났을 때 이 과수원에는 열매가 풍성했답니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 아버지께서 심으셨기 때문이었죠. 희망은 일상과 영원히 속삭이는 대화다. 희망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내 곁에 있다. 일상을 점검하라. 희망이 아름다운 것은 현재보다 내일의 바람이기 때문이다. 지금 힘들지라도 내가 아끼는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믿음. 우리는 여전히 희망에 속고 삽니다. 잡힐 듯 하면서도 다가가면 이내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도 우리는 다시 한번 희망을 믿습니다. 희망을 품은 사람이 희망과 가까워질 수 있고 산에 올라가는 사람이 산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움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죽이는 경우보다 살리는 경우가 더 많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살고 있다.
아프리카의 밀림지대로 파견된 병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부대는 밀림 한가운데서 적들에게 포위당했는데 그만 살아남고 모두 전멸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그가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섯 달 후에 그는 밀림을 헤쳐나와 구조되었습니다. 그를 발견한 사람들은 그가 손에 꼭 쥐고 있던 지도를 보고 말했습니다. 밀림의 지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산 거야. 하지만 그가 펼쳐 보인 종이에는 지도가 아닌 영국 런던의 지하철 노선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노선도를 보며 부모 형제가 살고 있는 집을 그리워했습니다. 지독한 그리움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 그에게 희망과 용기를 준 것입니다. 지금 당신 가슴에는 어떤 그리움이 있습니까? 너무 그리워 가슴이 시리고 눈물 겹겠지만 그리움을 품고 산다는 건 달리 생각하면 참 행복한 일입니다. 무언가를 이루지 못한다 해도 그리움 그 자체만으로도 내 심장이 뜨겁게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고 내 영혼이 하염없이 맑고 순수하며 젊어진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그리움을 품고 삽니까? 그리움은 당신이 희망찬 내일을 부르는 이유입니다. 몸은 앞을 향해 걸어가야 하지만 마음은 뒤를 향해 걸어야 한다. 잘못된 발자국이 없는지, 편견에 사로잡힌 눈은 없는지, 무례했던 손은 없는지 점검해야 한다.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면 앞으로 간다는 게 무의미하다. 천부적인 배우 기질을 타고난 채플린은 당대 최고의 유명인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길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혼자 여행을 하다 작은 마을에 들렀습니다. 마침 마을에는 채플린 흉내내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유난히 장난을 좋아한 채플린은 대회에 몰래 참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분장을 하고 가짜 채플린 무리에 끼어 진행 순서에 맞춰 열심히 연기했습니다. 모든 참가자의 열전이 끝나고 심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진짜 채플린이 겨우 삼 등을 한 것입니다. 당신의 첫 모습은 어땠습니까? 혹시 당신의 진짜 모습을 잊고 사는 건 아닌지요? 어릴 적 다녔던 초등학교 운동장에 한번 오십시오. 여기는 아직 그대로입니다. 버드나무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길게 매달려 있고 다리가 아프지도 않은지 유관순 누나는 등불을 든 채 언제나 그 자리에 우뚝 서 있습니다. 아이들은 바지가 다 닳도록 미끄럼을 타고 있습니다. 모든 게 참 작아 보입니다. 해마다 봄이면 교정을 노랗게 뒤덮던 개나리 담장도 허리 아래로 낮게 내려왔습니다. 시간이 참 빨리 흐른 것 같습니다. 너무 빠른 나머지 소중하고 아름다웠던 기억도 우리 생으로부터 멀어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은 느리고 여유 있게 자전거의 속도만큼 살아갑시다. 당신 안의 순수를 찾아 그곳으로 갑시다. 글은 사람을 집중시키는 힘이 있다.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힘이 있다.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꽃처럼 향기를 뿜는 매력이 있다. 그래서 글은 강하다. 이 차 세계대전 중 젊은 전투기 조종사가 한 여성과 편지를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출격 때마다 느끼는 불안과 긴장과 두려움 속에서도 조종사는 그녀에게서 온 편지를 읽으며 위로를 받고 삶의 용기를 가지곤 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드디어 두 사람은 만날 약속을 했습니다. 그는 기차를 타고 약속한 장소에 내렸습니다. 그녀는 꽃 한 송이를 들고 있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대합실에는 뚱뚱하고 못생긴 여자가 꽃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가씨라기보다는 아주머니에 가까웠습니다.
조종사는 크게 실망했습니다. 편지를 읽으면서 상상했던 여인의 모습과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모른 척 그냥 지나갈까 생각했지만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순간 그녀가 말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아가씨가 이 꽃을 지어주면서 어느 남자가 말을 걸어오면 건너편 식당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전해달라던데요. 단편소설 사랑의 약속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을 나누는 수단으로 편지만 한 게 없습니다. 차마 할 수 없는 말도 글로는 가능합니다. 글로 맺어진 인연은 쉽사리 접을 수 없습니다. 글이 오가는 동안 서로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끊을 수 없는 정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입 밖으로 나오면 허공에 사라지지만 사랑한다고 쓴 글은 영원히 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글로 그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오래도록 감동으로 남습니다. 지독하게 운이 없는 사람이 있다. 운이 좋아 성공한 사람도 있다. 사람들은 운과 기회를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운이란 기회를 잡는 것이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며 반드시 온다. 문제는 불시에 찾아온 기회를 누가 잡느냐 하는 것이다. 날마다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만반의 준비를 해두어야 한다. 라이트 형제가 처음 하늘을 날았을 때 많은 사람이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인류 최초의 비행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형제들의 소감은 뜻밖에도 아주 담담했습니다. 처음부터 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감격도 흥분도 없습니다. 기회는 아무에게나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운 좋게 그것이 찾아온다 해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는 쉽지 않습니다.
찾아온 기회를 활용할 능력이 필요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옵니다. 남들의 성공은 쉽게 보이지만 그 성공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피나는 노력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기회를 잡았을 때 태연한 척 미소 짓기를. 많은 걸 갖고 싶다면 큰 그릇을 준비해야 한다. 큰 그릇을 준비하려면 수고를 더 해야 한다. 그러나 작은 것에 만족한다면 작은 그릇이 필요하다. 작은 그릇은 구하기 쉽고 담아내기도 쉽다. 가진 것 하나 없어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김치 한 조각에도 밥 한 그릇 맛있게 먹고 누더기 옷 한 벌인데 입으면 폼이 나고 낡은 시집 한 권밖에 없어도 영혼은 고귀한 사람이 있습니다. 행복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행복을 쫓는 자는 결코 행복을 잡을 수 없으며 현실에 충실하고 성실한 사람만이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가진 것 없이 행복해지는 법, 참 간단합니다. 행복을 찾기 위해 소매를 걷지 말고 마음속 허욕을 버린다면 그만큼 행복을 담을 그릇이 커지는 것입니다. 행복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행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행복은 감기보다 전염성이 강합니다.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 주위 사람들도 분명 행복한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행복을 나눠주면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행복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나비라고 슬픈 날이 없겠습니까? 그래도 나비는 매일 노래하고 춤을 춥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행복한 사람이 되길 원한다면 쉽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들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그건 어려울 것입니다. 항상 남들이 나보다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작품은 출판사 공간의 기쁨에서 출간한 김이율 작가의 마음한테 지지마라 라는 작품 중 일부분을 낭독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